우와, 나와라! <laughs> 오, 예, 순산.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자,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제가 요 화병을 한번 몰드를 뜨려고 했는데 약간 그런 항상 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. 요 몰드를 뜰 때 얘를 이렇게 제가 완전 딱 4등분으로 해서 다 똑같이 들어갈 수 있게 요거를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. 그러니까 얘를 그냥 똑같은 거 4개를 뜨면은 요 하나의 몰드가 될 수 있게 3D 모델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실리콘 몰드를 떠서 실리콘으로 마더 몰드를 만들어서 계속 뜨면은 무한 생산될 수 있는 몰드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얘까지 한번 같이 뽑아봤거든요. 그래서 얘를 한번 다듬어가지고 실리콘을 한번 떠볼까 합니다. 일단 요 퍼티를 발라가지고 좀 얘를 다듬어 볼게요. 사포질도 하고 좀 다듬어 줬거든요. 요 몰드의 <laughs> 모델링 원형? 이제 요걸 해줬고, 이제 요거를 실리콘을 떠주려고 요 우드락으로 요 틀을 만들어줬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 뭔가 떠오를 수도 있으니까 뭔가 본드를 붙여서 붙일게요. 본드가 그냥 손잡을 이 정도면 되겠지? 해주고 최대한 가운데로 놓고, 실리콘은 저는 이제 뭐 다른 것들도 있지만 전 요번에는 요 신에수 <laughs> 그래서 요거를 이제 몰드 쓸 때는 요 실리콘을 많이 쓰거든요, 저는. 네. 이렇게 해서 뭔가 콧물 같잖아. 요 경화제를 저는 다 부어줄 거예요. 이거를 엄청 잘 섞어서 좀 충분히 교반을 해줘야 돼요. 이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섞일 때까지. 어차피 이 제가 자로 하는 거는 왜 그러냐면 이게 실리콘이 다 굳으면 이제 자에 묻은 게 아주 깔끔하게 잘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 자로 많이 합니다. 이 실리콘 섞을 때.
나름 좀 잘 섞인 것 같죠, 그래도? 이렇게. 이제 한번 요거를 부어볼게요. Good. 자, 지금 이렇게 부어줬거든요. 부어주면은 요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기포가 갑자기 엄청 올라올 때가 있어요. 이거보다 훨씬 더 올라와야 돼요. 징그러. <laughs> 혹시 환공포증 있으신 분 계세요? 진짜 이거 좀 못 보실 텐데. 자, 요거 보면은 이제 기포가 많이 올라왔잖아요. 근데 <laughs> 기포가 보기 싫은 것도 있고, 또 요거가 이제 뒤집었을 때 이게 흐물흐물하면서 이 형태가 일그러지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밑판에 약간 석고를 부어줘서 요 실리콘 몰드가 형태 변형이 안 오도록 좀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한번 부어줄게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굳은 것 같으니까 몰드를 분해해 봅시다. 이렇게. 오호! 완전 잘 나왔는데? 캬. 다듬은 보람이 있구먼. 뭔가 잘 나온 것 같은데? 그죠? Good! 자, 이제 요 실리콘 몰드에 석고를 부을 건데 그 전에 또 물을 좀 뿌려줄게요. 이게 그래야 기포가 덜 잡히거든요. 표면에 기포가 생길 수가 있어가지고. 그다음에 살살 부어줄게요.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있고, 자, 두 번째 것도 한번 뽑아볼게요. 뜨거워. 야, 아, 대박 사건. 오호! 아주 잘 나오는걸? 기분이 좋은걸? 얘 한번 또 헹구고 와서 또 부어줄게요. 자, 또 여기 물을 아주 낭낭하게 뿌려주고 석고를 부어주겠습니다. 오, 지금 석고가 딱이야. 딱. Good.
자, 이제 세 번째. <laughs> 우와, 나와라! <laughs> 오, 예, 순산. 이제 네 번째, 마지막. 부어봅시다. 이제 네 번째. 나와라. 이제 굿. 이제 모아보자고. 이렇게. 이거 뭔가 딱 맞진 않네. 조금 다듬긴 해야 되겠어요. 약간 요 가운데가 좀 벌어진 것 같아. 보니까. 그죠? 그래도 좀만 다듬으면 맞겠는데? 이제 요거는 이제 바닥면 하려고 만들었거든요. 말하자면은 경첩이 없는 거죠, 이 몰드는. 요 모양대로 약간 잘라가지고 요 바닥면 한번 만들어줬어요. <laughs> 이제 바닥을 해줬으면 이제 주입구를 해줄 건데, 이런 컵 같은 이미 있는 걸로 주입하면은 아주 좋거든요. 이거 해주고 이제 석고를 부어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기다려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몰드 완성. 짜란! 저 실리콘 몰드로 몰드를 총 3개까지 만들었거든요. 똑같은 거. 근데 보시면 약간 이게 보시면 완벽 딱 들어맞진 않거든요, 사실. 이거 진짜 약간 이렇게 되긴 하는데 아마 슬립 부으면 그래도 나오긴 할 거예요, 아마. 그래도. <laughs> 이미 만들었어, 뭐 어떡해. 이제 요거를 이제 위아래도 고무줄을 해줄게요. 혹시 이 예전에는 경첩이 다 있어서 괜찮았는데 이건 경첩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 슬립을 부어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좀 몰드가 슬립에 수분을 흡수했으면 이제 좀 따라내 줄게요. 자, 이제 시간이 지나서 좀 건조가 돼가지고 몰드를 한번 탈형해 봅시다. 이렇게 주입구를 쏟아주고, 어머, 어머. 이렇게. 짜란.
<laughs> 완성! 뽑아주고 나면은 여기 칼선이 있잖아요. 여기 몰드 쪽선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다듬어주면 돼요. 근데 보시면 그렇게 엄청 심하지 않지 않아요? 그래도 뭔가 한 요 정도씩? 약간 원래 그냥 기본적으로 거의 있는 정도씩 조금씩 있거든요. 저 엄청 심할 줄 알았는데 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, 그리고 여기 가운데 주입구 동그라미도 나름 중앙을 잘 맞춰가지고 그냥 형태 제가 원하는 대로 좀 나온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다 다듬어 줬거든요. 로로롱. 이제 요거를 다 말려준 다음에 초벌 가마 넣어줄게요. 어구! 이렇게 초벌이 나왔어요. 이제 시유해보러 갑시다. 유약은 요번에는 약간 유광이랑 무광이랑 좀 섞어가지고 약간 쉬머한 느낌인데 요 화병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약간 white and gold로 할까 하거든요. 원래 저는 이제 색깔 많이 쓰는데 화이트 골드로 하면 더 예쁠 것 같아가지고 반무광 유약. 어머야. 해보겠습니다. 오! 유약이 펴니까 더 약간 뭔가 고급져 보이는데? 그리고 여기 바닥 또 닦아줄게요. 자, 이제 이렇게 재임해주고 가마 넣어주겠습니다. 예헤. <laughs> 아직 너무 뜨거워요, 지금. 근데 이렇게 이런 느낌. 약간 반무광? 아니, 그죠, 반무광. 반유광, 반무광 뭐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. 좀 광이 완전 광택 나진 않고 또 그렇게 무광은 또 아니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이게 금이 밑에 유약에 따라서 이 표면 질감이 달라지거든요. 지금 얘가 좀 반무광이어가지고 아마 금도 반무광처럼 나올 거예요. 뭔가 유광이 하면 완전 반짝반짝한데 요 반무광이 할 때는 요 그 유약 질감 그대로 나올 거예요.
자, 이렇게 <laughs> 가마까지 넣어주고 이제 금가마를 한번 기다려봅시다. <laughs> 이 골드가 뭔가 좀 덜 반짝여서 그런가? 뭔가 왜 이렇게 덜 골드 같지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나왔어요. 약간 유해한 느낌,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? 완전 광나진 않고 또 그렇진 않은? 이게 제 나름대로 궁금했던 기법 중 하나거든요. 이 몰드를 3D 프린팅 해가지고 그래서 몰드를 만드는. 그치, 몰드를 프린팅해서, 몰드를 모델링해서 몰드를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 처음에는 그냥 white and gold 할까 했는데 막상 나오고 나니까 전 또 약간 서운하네요. 뭔가 색깔이 없어서. 나중에 한번 색깔 있는 걸로 해봐야겠어요. 그래서 오늘 요 몰드를 몰드 뜨는 제 궁금증을 해결해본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재미난 도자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